뭐야? 응? 누가 호랑이라 카더라? 아이고 세상에나, 이래 조용할 수가 있습니까? 호랑이로 변하면 기절해본다 내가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
춘식아. <laughs> 춘식아. 사고뭉치. 춘식아, 거울 봐봐. 춘식, 거울 봐봐.
다 먹었어? <laughs> 숨겨놓고 왜 먹어? 듬직한 이두. 저쪽! <laughs> 맛있게 먹었어? <laughs> 귀여워. 어머! 놈 새끼, 놈 새끼. 다 부숴놓고 집을. <laughs> 귀여워. 모래 치워.
잘 자.